안녕하세요. 3분 당구입니다. 오늘은 원쿠션 걸어치기, 원쿠션을 찾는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원쿠션을 걸어친 뒤에 어떤 회전을 주고 어떤 힘을 줬을 때 어디로 간다 라는 거는 사실 걸지 못하면, 원쿠션을 제대로 걸지 못하면 그 뒷과정은 하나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또한 원쿠션을 못 찾아서 그 뒷과정은 보지도 못하고 실수하는 경우를 좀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원쿠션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끝에는 주의사항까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우리가 구멍 넣어치기를 칠 때 원쿠션 찾는 방법은 다들 아시죠? 자, 일적구와 쿠션에 떨어진 거리만큼의 똑같은 대칭되는 지점을 친다. 뭐 이건 이 정도는 다 아실 거예요. 자, 근데 문제는 실수하는 분들이 걸어치기든 넣어치기든 타격량을 좀 동일하게 가져가실 필요가 있어요. 기본 타격량은 만약에 대회전을 빈 쿠션으로 친다면 그게 딱 돌 정도의 타격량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의 타격량. 자, 그러면 이제 걸어치기 원쿠션 찾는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넣어치기 원쿠션을 치는 거랑 똑같습니다. 대신 저는 가상의 공을요, 하나 더 놓습니다. 빨간 공 위치로. 자, 이렇게 가상의 공이 1적구 바로 옆에 하나가 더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. 그리고 나서 이거 한번 초크로 찝어볼까요? 정확한지. 그리고 나서 떨어진 거리만큼 대칭되는 지점에 쿠션을, 그 지점을 봅니다. 그리고 얘를 뺄게요. 자, 그러면 아까보다 훨씬 뒷지점에 어느 한 지점이 생긴 건 사실이네요. 자, 이게 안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놓을게요. 자, 그러면 그 지점을 아까 정한 타격량으로 그대로 칩니다. 오, 다행. 자, 일단 기준은 이렇고요. 주의사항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만약에 나는 조금 힘 배합을 강하게 가져가고 싶다. 그러면 내가 찾은 원쿠션 지점보다 지금 화면상으로 더 오른쪽 지점을 치셔야 되고요. 이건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 더 오른쪽 지점을 치셔야 되고, 좀 더 부드럽거나 나는 약한 힘으로 치고 싶다. 그런 분들은 좀 더 왼쪽으로 치셔야 될 겁니다. 근데 확실한 건 한 기준을 잡기 위해서 하셔야 되니까 타격량은 일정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3분 당구였습니다.